7번 경기에서 4번 이기는 팀이 우승하는 시합이 때 A팀의 승률이 4분의 3이라 나왔어. 다섯 번째 경기에서 우승팀이 결정된 확률은 얼마냐? 비기는 경우는 없다. 그러면 A팀이 우승할 확률이 우승하겠고 B팀이 우승하겠지. 그치? A팀이 우승하려면 다섯 번 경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에서 A가 무조건 이겨야 돼요. 이 중에서 몇 번 이겨야 돼?
세 번.
그래. 세 번은 이겨야 돼. 세 번은 이겨야 돼. 그치? 그 다음에 B팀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인데 마지막은 B팀이 이겨야 돼요. 그쵸? 그 다음에 네 번 중에서 몇 번? 세 번은 B팀이 이겨야 된다고. 그러면 이거를 이제 수식으로 쓰면은 네 번 중에서 세 번은 A팀이 이겨야 되니까 4C3 곱하기 얼마? A팀이 이기니까 확률이 3승 곱하기 4분의 1 B팀이 한 팀 한 번 이기고 해. 그 다음에 마지막에 A팀 이겨야 되니까 4분의 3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지. 얘는 4C3 여기서 B팀이 세 번을 이겨야 되니까 4분의 1의 3승 곱하기 A팀이 한 번 이겨줘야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B팀이 이긴대요. 이렇게 쓰면 되겠지. 어차피 얘는 4C2라고 똑같으니까 4야 4, 그치? 약분 시켜줘 볼게. 얘도 약분 시켜줄게요. 그치? 4에 4승 나오니까 256분의 얼마야? 3의 4승 81. 얘도 256분의 약분 다 시켰으니까 3만 남았네. 둘이 더하니까 256분의 84. 2로 약분시켜주니까 128분의 42. 2로 약분시켜주니까 64분의 21. 이렇게 정답이 나올 거예요. 됐죠?
네.